자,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거래된 것 중에 하락률 탑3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자, 우리가 부테크라는 앱에서 좀 보고 했거든요.
네. 음,
그래서 제일 많이 빠진 게 이제 위례더힐 55, 55.
네. 위례가 많이 빠졌군요.
네.
네.
그래서 위례더힐 55. 요걸 가면 이제 16억 4천 하던 게, 네, 6억 9천 5백에 거래가 됐어요.
아, 최고가가. 역시. 야. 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 9억이 빠지고 57% 정도 하락했거든요.
일단 뭐 수치상으로 그렇게 뭐 AI가 그렇게 수집을 했다고 하니까, 그렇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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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긴 맞죠. 이게 됐으니까.
예.
근데 이제 위에 보면 직거래 이렇게 해서 이제 직거래고 사실상은 이제 10억 정도가 안 맞나.
네. 그렇죠. 네.
요렇게 좀 판단이 들어요.
1월 16일 날 10억에 10억 2천이니까 2월 6일이면 20일이잖아요.
음, 음, 음,
채 한 달도 안 됐단 말이에요.
그렇죠. 네.
그 사이에 뭐 반등하거나 뭐 떨어져 봐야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?
4억이 맞죠. 한 3, 4억이.
그죠?
그렇죠.
네.
위례더힐 55. 요거 한번 볼까요?
네.
위례 신도시 끝자락에 있는 거고, 단지 정보에서, 매물이 아까 34평이죠.
네. 34평입니다.
34평. 34평 찍고, 좀 요즘은 내림차순으로 봐야죠.
네.
매매.
그렇죠. 이렇게 10억대 나와야지 어느 정도 좀 현실성 있습니다.
10억대. 예, 이렇게. 네.
네.
<laughs> 요렇게 해야 좀 현실성이 있고, 자, 얘가 그러면, 어느 정도 가격이면 적절할까?
네.
이렇게 보면, 자, 이제 샘플링을 제가 송파구로 했어요.
네. 왜죠?
이제 수정구로 하면, 위례 같은 경우에는 수정구, 그 다음 하남, 그 다음 송파가 일부 섞여 있는데,
네. 그렇죠. 이 세 지역이 섞여서 위례 신도시가 만들어졌죠.
그렇죠. 네. 근데 수정구가 최근에 이제 재개발 아파트나 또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오면서 이게 좀 안 맞습니다.
네. 위상이 많이 올라갔지만은 그래도 위례라는 신도시에 걸맞는 그런 큰 지역은 아니다.
네. 네.
그죠?
예.
네.
그래서 송파구가 제가 이제 방송 전에 다 대입을 해보니까 오히려 송파구가 조금 더 적절하더라.
아, 비슷하네요.
네. 오히려 이렇게 하면 오차 범위가 더 작을 것 같다라고 이제 판단이 들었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보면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평균, 최근 15년을 봤을 때 평균 PIR 지수가 24.8.
네. 24년이 걸립니까?
네. <laughs> 많이 비쌉니다.
야, <laughs> 네.
그리고 최고가가 37.4.
거의 40년이네요.
네.
네.
그리고 현재는 31.9. 그래서 여전히 비쌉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최저가 17.6. 이렇게 해서 15년 1월경.
네.
예, 소득 대비 집값 했을 때 14년 1월이나 15년 1월경이 가장 이제 저점 구간이었거든요.
예. 네. 앞으로 저런 저점 구간은 절대 오지 않을 것 같은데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또 봐야죠.
네.
네, 그래서 이제 본다면, 위례더힐 55는, 이제 송파구를 좀 대입하긴 했어요.
네. 네.
그래서 16억 4천이 최고 가격이었고, 네.
위례 더 힐이요. 그죠?
그러면 이제 10억대가 적정 가격이다. 10억 8천 정도가 적정 가격이다. 이래 나오고요.
네네네.
그 다음에 아까 6억 9천5백은 너무 싸게 거래가 된 거예요.
네. 말도 안 되죠, 사실은.
직거래고. 예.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고, 결국 우리가, 처음에 요거 10억에서 10억 2천 정도 요렇게 받고, 그 다음에 네이버 매물에도 10억 5천 정도잖아요.
음, 네. 그러면 한 10억 2천 하시죠. 네.
네, 그러면 이제 10억 2천 했을 때 그냥 이제 조금 싸다.
네. 아,
그러니까 이제 급매물이 조금 사라지고 지금은 이제 10억 5천 정도 나와 있죠.
음, 네.
예, 그래서 한 요래 해도 이제 조금은 이제 저평가 구간에 살짝 들어가는. 근데 요거는 오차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적정 가격 정도.
음, 그렇죠. 네.
네, 이렇게 보면 되고, 혹시 이 위례더힐 55가 7억 7천대까지 떨어진다면 정말 좀 매력 있는 가격대가 온다.
네. 정말이 아닙니다.
네.
무조건 매력 있는 가격입니다.
네.
네.
근데 뭐 고점 가격 대비 거의 반토막 이하죠. 네, 반토막이 거의 8억대니까.
네. 네네네.
네, 좀 요렇게 해서 한 10억 5천이 보통 정도, 7억 7천이 너무 싸다.
네. 음,
그러면 이 사이가 한 8, 9억대 되겠죠. 한 8억 5천 정도.
음, 네네네.
요때가 온다면 이제 많이 우리가 매수해도 나쁘지 않은 가격일 것 같다.
음, 음, 네.
뭐 이런 기준이 좀 생길 것 같아요.
네. 수정구. 그러니까 이제 수정구에 속해 있는 위례 더힐을 우리가 이제 이거 돌려보니 한 10억대 정도면 그냥 뭐 비싸게 주고 산 건 아니다라는 느낌은 준다.
네. 다 아니다. 네. 네.
네.
그래서 보면 우리가 좀 신기한 게 지금 여러 개의 아파트 단지를 우리가 이렇게 가상 가격을 우리가 추정가를 정해서 기준선을 만들고 있잖아요.
그렇게 하고 있죠. 네. 네. 네.
기준선으로 비교를 해보고 있잖아요.
음, 음,
근데 얼추 비슷해요. 이 기준선까지 오면 상급지 같은 경우에는 살기 좋은 데는 기준선까지 오면 그 선에서 거의, 예, 플러스 마이너스 10% 선에서 거의 거래가 돼요.
네. 거래되죠. 네. 네네.
거의 플러스 마이너스 5%?
그렇죠.
10%도 <laughs> 안 벗어나고.
우리가 또 이 이후에 만약 예를 들면 위례 더힐이 10억 정도면 뭐 적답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
네.
그 실제 매물이 10억대는 거래가 돼버려요.
그렇죠.